내가 몸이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내 자손이 아픈 것도 그걸 또 못 봐요.
그쵸.
그럴 거면 그냥 나 혼자면 그래 아파도 참으면서 그냥 꾸역꾸역 이거 가겠어. 근데 내 자손이 아파.
음,
어느 부모나 그 꼴은 못 보잖아요.
그렇죠.
그게 제일 마음 아프고 속상한데 이게 신병이냐 귀신병이냐 조상병 이거를 잘 찾아야 돼요. 조상병이면 조상만 잘 풀어서 보내드리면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네네.
근데 신병이라는 거는 진짜 죽지 못해 사는 거죠.
음,
죽고 싶어도 못 죽어요. 내가 죽으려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다시 살려요.
음,
이게 신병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인식이 하나 있어요. 신병 무조건 아프다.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네네.
근데 아픈 것만 또 있지만 관재랑 관재, 온 세상이 관재랑 관재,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그냥 관재가 껴. 그냥 경찰서 지지보다 더 많이 왔다 갔다 해. 그것도 신병의 일종이에요.
그러면 그 신병이 걸린다고 해서 다 신을 모셔야 되는 건 아니죠.
네. 그건 아니죠.
음. 어떤 분들이 신을 모실 수가 있고 어떤 분들은 안 모셔도 될까요?
요거는 자, 내가 귀문이 열렸냐 안 열렸냐.
네네.
근데 그분 얼굴을 봐야 되는 거고, 그냥 사주에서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 그냥 타고난 사주가 있고, 그리고 관상에서도 있고, 그리고 일단 얼굴을 보면 귀문이 열리면 그걸 먼저 봐야죠.
음, 음, 음,
그냥 무턱대고 나는 신을 안 받아도 되는 신인데 신을 받아놓으면 솔직히 그 집이 더 힘들죠.
음. 아, 무조건 신을 받는 건 아니군요.
무조건 받는 건 아니죠. 내가 무슨 줄력에 따라서 다르죠. 그러니까 내가 불사줄력이나 중불사줄력이면 솔직히 안 받아도 돼요. 그냥 빌고 사셔도 돼요.
음, 음,
근데 정말 내가 부채방으로 들어야 된다. 이미 꿈으로 알려줘요. 부채방으로 알려줘. 보여줘.
음.